안녕하세요. NBA2K 전문방송 태원입니다. 2K21은 재밌게들 하고 계신가요? 이번 build는 스몰 포워드 build 준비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lockdown defender 역할도 맡고 기본적으로는 득점력 있고 돌파가 가능한 스윙맨 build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시간 끌 거 없죠? 바로 확인해 보시죠. 스몰 포워드로 갑니다. 빨강 주황이고요. 민첩과 점프, 맨 밑에서 두 번째 민첩 점프입니다. 자, 마무리는 위에서 3개 다 주신 다음에 post hook을 1만 올려주시고요. 슈팅은 post fade를 63으로 맞춥니다. playmaking은 볼컨 다 주신 다음에 패스 정확도, 이 패스 정확도를 82로 맞추고요. 수비는 골밑과 외곽, 가로 방향을 준 다음 공격 리바운드, 수비 리바운드, 나머지를 블럭해 줍니다. 한 개가 남거든요. 이 한 개는 어디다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post spin과 quick first step을 이용해서 1대1 능력을 더 강화시키겠다, 그렇게 하시면 여기 패스 정확도를 빼시고 post move를 올리시면 더 좋습니다. 그 post move를 이렇게 이렇게 올려주는 거죠. 아까 한 개 남았던 걸 위로 올려서 이렇게 되면 패스 능력치는 낮지만 1대1 iso 능력이 훨씬 올라가겠죠. 그래서 1번과 2번을 취향껏, 본인 취향껏 선택해 보세요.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처음에 말씀드렸던 요 build로 가겠습니다. 체형은 탄탄한, 신장은 2m고요. 체중은 98입니다. 속도 85를 딱 맞추는 98. Wingspan은 max. 근데 여기서 wingspan 경우에 max를 하시면 overall 99대 contact 덩크 애니메이션 장착이 가능합니다. driving 덩크가 81이기 때문에 85가 되죠. 대신 여기서 wingspan 하나 내리면 코트의 사령관과 overall 99대 플러스 8이 되면서 1tier 드리블, 1tier jumping back이 나갈 수 있습니다. 이거는 뭐 취향껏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저는 기본적으로 max를 추천드립니다. slasher와 전문 수비수 요거 두 개 중에 취향껏 선택하세요. 조력형 종결자죠. 자, 배지 살펴보겠습니다. 마무리 같은 경우에는 contact finisher와 매끄러운 마무리 실버씩 주시고 브론즈에 한결같은 마무리와 무자비한 마무리를 넣었는데요. 요거는 조금 취향껏 선택하셔도 될 것 같네요.
슈팅입니다. 코너에서 대기하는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은요, 한 개를 넘는 자와 hot zone을 골드까지 찍고요. 코너와 catch and shot 요렇게 한 다음에 나머지 하나를 원하는 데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하나를 뭐 R스틱으로 땡기시면 유연한 릴리즈, 뭐 그냥 하실 것 같다 하면 그립 머신, 뭐 볼륨 슈터, 팀 상황에 맞게끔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Playmaking입니다. 일단 quick post step은 자수정을 주고요. 드리블 marathoner는 골드 이렇게 주고요. 실버 같은 경우엔 스핀, 금고, 공격, 패스, 공창을 주고요. 그 다음에 브론즈 같은 경우에는 실기우개, 타엔, 다운힐, 공 전문가 뭐 이런 식으로 줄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거는 뭐 정해진 건 없어요. 그래서 공간 창조자가 안 터지면 공격 탈출을 주셔도 되고요. 타이트 핸들이 안 터지면 뭐 실기욱이나 다운힐, 뭐 다른 거, stop and go든 뭐 다른 거 주셔도 됩니다. 이거는 정말 취향껏 선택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만약에 아까 처음에 포스트 스핀 위주로 1대1 iso를 더 능력을 추가시킨다, 그 빌드를 만약에 선택하셨다면 그 playmaking 배지가 19개가 아니죠. 19개가 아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렇게 줍니다. Quick post step 일단 자수정 주고 포스트 스핀도 자수정을 줍니다. 이거 하려고 그 빌드를 선택한 거죠. 그 다음에 타이트 핸들, 패스, 금고, 공격 탈출, marathoner 이런 식으로 주면은 지금 몇 개인가요? 13개가 나오죠? 예, 요렇게 해가지고 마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그 하시는 분들 취향에 따라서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수비입니다. 많진 않아요. 그래서 조금 구별을 할 필요가 있어요. 인티미, 지치지, 클램프. 지치지 않는 수비를 뭐 실버 정도 줘도 되는데요. 이번 짝은 체력이 좀 중요해서 골드까지 좀 올려봤습니다. 그래서 리바, 림프, 그 다음에 박스, off-ball, 인셉, 추격 뭐 이런 식으로 일단 줬는데요. 뭐 많이들 들으셨겠지만 배지는 좀 유동적이니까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이것저것 한번 줘보세요. 자, 전체적으로 보시면 1대1 아이솔 위주로 하는 전형적인 스윙맨입니다. 수비 배지가 17개나 있어서 경우에 따라서는 lock D 역할도 가능해 보이네요. 배지만 좀 수정한다면 상대방의 뭐 스트레치든 장신 공격수를 마크를 해야 될 경우가 생기면 그때 좀 불이 나게 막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